우유에 말아먹는 빵 시요. 오늘은 예전에 에스엔에스에서 인기를 몰았던 우유에 말아먹는 중국 빵이 편의점에도 출시돼 있길래 가져와 봤어. 바로바로 우유에 말아먹는 빵. 줄여서 우유말먹빵이야. 이게 출시된 건 알고 있었는데 집 앞 편의점에서 본 건 또 처음이었어. 희귀한 템을 얻어버렸다. 솔직히 유튜브에서 다른 사람들이 먹는 건 봐서도 직접 실물을 영접하건 또 처음이라서 너무 기대가 된다. 진짜 유튜브에서 본 것처럼 생겼다. 비주얼까지 똑같을 줄이야. 후덜덜 그만큼 맛도 비슷하면 좋겠다. 다들 고소하고 맛있다던데 그냥 찢어볼 때는 뭔가 쫄깃쫄깃하고 질긴 느낌이랄까? 그런데 먹으면 그냥 식빵 맛이거든. 갈색 부분은 뭔가 탄맛 나는 느낌? 내 미각이 문제일 수도? 이제 우유를 부어보겠어. 천천히 천천히 부어봐야지. 진짜 그 영상들처럼 될지 궁금하다. 진짜 치즈처럼 쭉쭉 늘어난다. 근데 별 맛은 안 느껴지다가 서서히 고소한 맛이 나는 것 같아. 지금 편집하면서 알았는데 내가 우유에 빵을 덜 적셨더라고. 푹 적셔서 먹어야 완전 치즈 같을 것 같아. 그냥 흰 우유 말고 딸기 우유나 초코 우유에 말아먹는 것도 좋을 것 같아.
Thanks for watching.